안녕하세요. 생명의 삶 애청자 여러분, 큐티 행복 전도사 이기훈 목사입니다. 큐티 점 팁 일 편부터 사 편 정주행 하셨나요? 안 하셨다고요? 지금 당장 일 편으로 고고고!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큐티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큐티 점 팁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생명의 삶 특집 큐티 점 팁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떻게 여러분 큐티가 좀 쉬워지셨나요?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생명의 삶 유튜브 채널에 남겨주신 댓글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큐티에 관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 합니다. 제이송 김 형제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 있는 말씀과 제 실제 생활이 잘 연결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묵상하고 적용시킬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시죠. 물론 저도 처음 큐티를 시작할 때 이런 고민에 빠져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는 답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묵상과 적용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말씀에 대한 눈이 떠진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이 제시하신 말씀을 완벽하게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때로는 큐티를 그만두고 싶을 정도의 자멸감에 빠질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성숙해지는 것이 큐티거든요. 지속적으로 꾸준히 큐티를 하시되 적용에 실패하면 그 다음 적용에 다시 시도해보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완숙한 큐티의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닉네임이 히어로입니다. 아주 이름이 굉장히 도전적이죠. 한 장 한 장 묵상하다 보면 괜찮은 본문일 때는 괜찮은데 내용이 한 장만 하기에는 좀 애매한 본문도 있어서 가끔 묵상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성경은요 원래 장절이 없습니다. 그냥 쭉 쓰여진 책이에요. 유대 성경학자들이 성경을 조금 더 잘 성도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장을 나눴어요. 그리고 더 시대가 지난 뒤에 절을 나누어서 오늘날 우리와 같은 성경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을 묵상할 때 장절의 범위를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특별히 제가 권하는 것은 생명의 삶과 같은 큐티 책들은 매일 묵상할 분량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 본문을 따라서 묵상해 가시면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환이라는 형제님 같아요. 큐티를 하면 가끔 어려운 본문이 나오는데 주석 찾아가며 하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냥 넘어가자니 해석을 잘못하는 건 아닐까 염려가 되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큐티는 성경 공부가 아니에요. 큐티 나눔할 때 어떤 분은 헬라어로 이 단어가 무슨 뜻인데 히브리어로 이것은 무슨 말인데 해가면서 저를 분석하고 막 이렇게 해서 나눔에 참여한 다른 지체들을 힘들게 하는 그러한 케이스도 제가 여러 차례 본 적이 있어요. 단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편지를 읽는 것이다. 큐티를 강의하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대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려운 문장이 나오면 넘어가라. 그리고 놀랍게도 일 년 뒤, 이 년 뒤 같은 본문을 묵상할 때 그 본문을 이해하는 자기를 발견하게 된다. 그래서 그 어려운 단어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큐티는 성경 공부가 아니다. 어려운 것은 어려운 대로 넘어가도 좋다. 다음에 반드시 그 뜻을 알 때가 올 수 있을 것이다. 어려운 단어들은 성경 사전을 이용해서 찾아보셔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에이알엠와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큐티를 매일 하기 어려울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꼭 아침에 큐티를 해야 하나요? 큐티를 율법적으로 하는 것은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제일 좋은 것은 매일 하는 거죠. 그런 단계까지 가지 못하면 매일 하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처음에 일주일에 한 번 하다가 일주일에 두 번 하고 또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길들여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큐티를 꼭 해야 되나요? 이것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권면하기는 하루 행해야 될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아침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큐티를 아침에 할 수 있도록 권하죠. 가장 집중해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 시간대를 활용해서 큐티를 하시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강의 중에는 언급을 안 했는데요. 묵상 노트를 작성하는 것 절대로 필요합니다. 매번은 아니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묵상 노트에다가 날짜 또 본문 해서 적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펼쳐보면 그 말씀이 되새겨지는 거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 묵상 노트를 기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저도 지금 근사한 노트를 준비해서 매년 한 권씩 묵상한 내용들을 채워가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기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니면 주일까지 그 요일에 맞는 기도를 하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기도하고, 그날 그날 필요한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이런 세 가지 기도 내용을 적어서 기도 생활하는 것은 굉장히 성숙한 큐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생명의 삶에서 준비한 특집 큐티 점 팁 잘 보셨나요? 앞으로도 생명의 삶 큐티는 계속되니까요. 더욱 관심과 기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생명의 삶 방송을 보시면서 풍성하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길 저도 힘껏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약간 발랄하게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큐티 행복 전도사 이기훈 목사입니다. 큐티에 대한 이론을 요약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마음에 큰 기쁨이 됩니다. 코로나 시기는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깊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행복과 기쁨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데 큰 힘이 되고 또 인도가 될 줄로 생각합니다. 큐티하면 행복합니다.